을사년 팔월에 상제님께서 함열과 임피 사이를 왕래하시며 대공사를 행하시니라. 하루는 공사를 보시며 말씀하시기를 심심하니 세상이 한번 우꾼하게 웃을 일을 꾸며보리라. 너희들은 앉아서 웃어보아라. 많이 미칠 것이라 하시니라. 상제님께서 충청도 노성에 있는 어느 부잣집 산항에서 며칠 동안 머무실 때 그 마을 유생들이 윤증의 사당을 짓기 위해 희사금을 받으러 다니더니 하루는 상제님께 와서 말하기를 손님도 마침 이 마을에 왔으니 이런 좋은 일에 희사금을 좀 내시지요 하며 붓과 장부를 내미니라. 상제님께서 어이, 그러지 하시며 장부를 받으시어 망기사지 윤증호와 스승을 저버린 윤증이 아니던가 라고 글을 써주시니 유생들이 그 글을 보는 순간 아무 말도 못하고 돌아가거늘 그 뒤로 희사금이 들어오지 않아 사당 짓기를 포기하니라. 호연이 수도 공부를 시작하매 상제님께서 손바닥 두 개 너비의 하얀 종이를 책처럼 묶어다 주시며 닭과 말 그리고 뱀 모양의 것을 그리게 하시는데 종이 하나에 한 마리씩 그리게 하시고 그림을 다 그리고 나서 그것에 점을 찍게 하시니라. 호연이 명하신 대로 밤낮으로 먹을 갈아 그림을 그려두면 상제님께서 그것을 모아 불사르시는데 호연은 특히 말을 많이 그리니라. 하루는 호연이 지루하고 싫증이 나서
아이고, 하기 싫어.
하고 투정을 부리니 타일러 말씀하시기를 닭이 울어야 날이 샌다. 암탉이 울면 죽기가 쉽고 장닭이 울어야 날이 새느니라 하시니라. 이에 호연이
말은 어째서 그려요?
하고 여쭈니 말씀하시기를 난리 치나 안 치나 말이 들어야 성사하느니라. 말에게 이기고 지는 것이 있다 하시거늘 다시
그럼 뱀은 뭐예요?
하니 그것은 뱀이 아니라 용만이라. 큰 자로 들어간다 하시니라. 이때 송은주가 수도 공부하는 호연의 뒷바라지를 도맡아 하니 매일 새벽이면 와서 씻겨주고 움막을 청소하고 빨래도 해주며 매 끼니마다 밥을 해다 주고 간혹 호연과 함께 밥을 먹기도 하니라. 하루는 호연을 씻겨주다 말고 아이고 어린 것이 무슨 꼴을 본다고 이러냐 하며 눈물을 보이더라. 또 하루는 상제님께서 출타하고 안 계실 때 누룽지를 몰래 움막 안에 넣어주거늘 상제님께서 돌아오시어 다시는 그러지 말라 하고 엄하게 꾸짖으시니라. 상제님께서 호연에게 칠성경과 개벽주를 읽히며 수도 공부를 시키실 때 겉눈은 감고 속눈은 뜨고 보라 하시거늘 호연이
어떤 게 속눈이고 어떤 게 겉눈인지 알 수가 있어야지. 어, 어떡해? 난 속눈 몰라. 어떡하면 속눈인지.
하고 투덜대니 아이고 이것 데리고 뭔 일을 할 거라고 실금이 떠 하고 면박을 주시니라. 이에
실금이 떠.
하고 본떠 말하며 장난을 치니 상제님께서 흉내내지 말아라. 눈구녕을 잡아 뺄란다. 실직이 감아봐. 실직이 하시거늘 호연이 눈을 살며시 감으며 실눈을 뜨니 그게 속눈을 뜬 것이다 하시고 다시 꽉 감아봐 하심으로 눈을 꼭 감으니 그게 겉눈을 감은 것이다 하고 자세히 일러주시니라.
호연이 공부하다가 눈을 조금 떠보니 자배기에 잉어며 메기며 가물치가 떠서 벌떡벌떡 물을 마시는 것이 보이는데 공부가 깊어짐에 따라 눈을 조금씩 더 떠도 보이고 나중에는 눈을 완전히 떠도 보이더라. 이때 자배기에 잉어가 뜨면 하늘에서 선녀들이 내려오고 가물치가 뜨면 투명한 선관을 쓴 일곱 칠성이 내려오는데 호연의 눈에는 선녀처럼 보이나 남자이더라. 하루는 메기가 뜨매 기치창검으로 무장한 말탄 장수 신장들이 마치 어느 골짜기에서 몰려나오는 듯 마당으로 달려들어와 하나가득 모이더니 모두 두 줄로 서서 호연이 공부하는 움막을 쳐다보며 호위하거늘 호연이 놀라 까무러치니라. 이에 상제님께서 호연이 깨어나지 못하면 죽으리니 살려야 된다 하시고 대나무로 호연의 등을 두드리시며 마차, 마차, 마차 하시니 호연이 깨어나며
마차는 무슨 마차? 내가 말이 간디?
하거늘 상제님께서 그러는 것이라 그런다 하시며 청수를 마시게 하시니라. 호연이 청수를 마시고 이내 정신을 차리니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 한다. 이 천하신명 속에서 살려면 마음을 독하게 송죽같이 먹어라. 굳은 맘 송죽 같아야 혀 하시고 또 말씀하시기를 네가 조선에서 한 사람에게 말을 하면 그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말을 하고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에게 말을 하고 해서 온 천하에 퍼지느니라 하시니라. 하루는 상제님께서 호연에게 말씀하시기를 어려도 총기가 있어야 한다. 총기가 없으면 못 쓴다 하시고 또 이르시기를 너 총기가 있어야 다 듣고 옮긴다 하시니라.